만약에 기초연금을 받고자 하는데 근로소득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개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의 소득평가액이라면 기초연금액을 전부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근로소득이 있다면 어떻게 되냐면요, 근로소득은 그 기초연금액 지급에 소득평가액에 포함이 되는데요, 전액 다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포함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과세 소득인 중식대 이십만 원, 차량지원비 이십만 원, 기타 실비 변상비 쪽으로 지급하는 출장비나 교통비 같은 경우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만은 그 외의 모든 근로소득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공제 차감 전에 총급여를 가지고서 소득평가액으로 잡는데요. 이때 만약에 전체를 잡는 것이 아니라 근로소득 금액에 대해서 백십이만 원을 빼주고 거기에 칠십 퍼센트만 잡아주니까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백십이만 원을 공제하고서 칠십 퍼센트만 잡아주다 보니까 근로소득이 비과세소득 중식대 이십만 원, 차량지원비 이십만 원, 토탈 사십만 원까지 포함한다면 사백칠십칠만 원 이하일 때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놀랍지 않습니까?